자, 오늘의 냉장고 주인 권율 김재욱 씨. 따끈따끈한 새신랑입니다.
애칭 같은 거 없으세요?
같이 사시는 분?
덜컹덜컹하네. 아내 얘기 나오니까.
자, 다음 콜라가 보입니다. <laughs> 재욱이나 저나 살리에리 역할인데 재능을 한 번씩 뽐내주셨으면 좋겠어서.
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야. 다음 생에 최현석으로 태어나도 어.
예!
질투, 시기 많이 있습니다.
냉부의 모차르트와 살리에리의 대결. 아, 그렇지. 최현석이 하면 나도 한다. 손으로, 손으로, 손으로. 어, 주여. 지도하면서 고뇌하는 모습. 대망의 사제 대결.
아빠 저 주세요.
얘야, 나도 별 하나밖에 없다네.
분노에 찬 손떨림.
내가 이렇게 벌벌 떠는 거 처음 봤네.
아, 박은영 대단합니다. 아, 이거 대박입니다.
정말 천재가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모차르트입니다.